남성의 혀를 깨물어 절단시킨 혐의로 유죄를 선고받았던 최말자 씨에게 무죄를 선고해 주십시오. 응? 검사는 피고인의 죄를 묻는 사람 아니야? 왜 무죄를 내려달라고 하는 거야? 너 이 사건 몰라? 최말자 씨는 1964년에 자신을 성폭행하려던 이웃 남성의 혀를 깨물었어. 정당방위를 주장했는데 당시 법원은 유죄를 선고했어. 헐? 당연히 정당방위지! 게다가 당시 검사는 가해자와 결혼하라며 2차 가해도 했대. 최말자 씨는 미투 운동에서 용기를 얻고 2020년에 다시 재판해달라고 요청했어. 그것도 기각됐다가 작년 말에야 대법원이 재심을 하라고 한 거야. 사법부에 의해 가해자와 피해자가 완전 뒤바뀐 사건이네. 그렇지. 이번 재판의 검사는 최말자 씨에게 고개 숙여 사죄까지 했어. 검찰이 범죄는 물론 2차 가해로부터 피해자를 보호해야 하는 역할을 다하지 못했다면서 말이야. 61년 만이지만 억울함이 풀리셔서 다행이다. 성폭력 없는 세상이 되면 좋겠어. 너희도 그렇게 생각하면 나도라고 댓글 달아줘.